사백칠 번에서 보게 되면 전체 집합의 두 조건 피큐의 진리집합을 대문자 피큐라고 했을 때 우리가 요런 관계가 성립을 한대. 근데 Q랑 합집합, 이것의 여집합이 P에 들어가려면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 일단은 제 정리를 할게. 저렇게 보면 잘 모르겠는 사람들은 일단은 이렇게 P 교집합 Q의 여집합의 여집합. 그럼 얘는 드모르간의 법칙에 의해서 P의 여집합 합집합 Q야. 근데 얘가 둘 다 합집합이고 Q 똑같으니까 그냥 합쳐줘도 돼. 그래서 쟤는 그냥 우리가 P의 여집합 합집합 Q야. 이게 바로 전체 집합이 돼야 돼. 이거 기억해야 돼. 전체 집합이 나오려면 둘 중에 하나가 한쪽에 쏙 들어가야 돼. 그럼 어떻게 돼야 되냐면 P가 이렇게 있고, 기억하세요. Q가 이렇게 있어. 왜냐면 우리가 전체 집합이 나오려면은 P의 여집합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Q야. 그럼 Q 안에는 P가 들어가니까 당연히 P랑 Q의, 그러니까 P의 여집합하고 Q를 합쳐도 전체 집합이 나와. 그래서 얘는 결국에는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P가 Q에 포함된다는 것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 이제 이렇게 나올 거고 같지는 않대. 그러니까 둘이 똑같진 않으니까 피큐는 필요 충분 조건은 아닌 거야. 그럼 우리가 찾는 건 뭘 찾는 거냐면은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을 찾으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조금 어렵게 나온 거지만 저게 숨어있는 뜻을 니네가 찾아야 돼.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찾아보자. 첫 번째 기억, 에이비가 일보다 크다라는 것은 우리가 이쪽으로 가는 건 반드시 성립하는 걸까? 아니야. 왜 그러냐면 A가 오고 B가 삼분의 일이야. 둘이 곱해도 삼분의 오니까 일보다는 크지. 그렇다고 A는 일보다 크지만 B는 일보다 크지 않아. 그러니까 일단은 얘는 무조건 충분 조건은 아니야. 이거 충분 조건은 이렇게 가는 건 성립하고 이렇게 가는 건 성립 안 하는 거 찾는 건 거 기억해야 돼. 아니면 집합으로 할 때는 이렇게 둘 중에 하나. A, B가 양수야. 그치? 그리고 A가 더 커. 그럼 제곱 제곱의 합은 맞아. 그치? 양수니까. 근데 이 거꾸로는 아니야. 만약에 A가 어, 뭐 마이너스 삼이고 B가 일이야. 그럼 분명히 제곱해서 얘가 더 커지지만 그렇다고 얘네들이 이런 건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우리가 틀린 거야. 그럼 얘는 충분 조건 맞아. 제곱 제곱이 영이라는 건 A도 영이고 B도 영이고 실수라는 조건, 얘도 영이야. 얘네들은 필요 충분이야. 여기서 이 말 때문에 저게 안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얘는 뭐냐면 리을은 여기서 A는 B 또는 B는 C 또는 C는 A 이거야. 그런데 이제 이게 A, B, C가 다 같대. 성립할 거 안 할 거? 아니야. 이거는 꼭 반드시는 아니야. 만약에 A랑 B가 똑같고 C가 달라도 이건 성립해. 그러니까 이건 아니야. 근데 반대는 맞겠지. 그래서 얘는 필요 조건이야. 그 다음에 A가 B에 포함되면 A와 B의 교집합은 A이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쪽으로 가는 건 성립할까 안 할까? 성립해. 왜냐면 이렇게 되면 A와 B의 교집합은 네, A와 B의 교집합은 A 맞잖아. 근데 이 거꾸로도 성립해. 그치? 그러니까 얘는 필요 충분이야. 답은 이 번 하나가 답이 돼.